샬롬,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오늘은 성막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성막 음, 건축 지침과 그 실제 과정을 서술하는 내용이 출애굽기의 삼분의 일을 차지한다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아, 그만큼 이 성막이 중요하다라고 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중에서 이 성막에 대한 내용을 상세히 읽어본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오늘 저는 이 성막에 대해서 연구하고 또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바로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먼저는 이 성막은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거하시는 예, 처소였습니다. 성막은 더 이상 이 하나님께서 멀리 떨어진 산 위에서 가끔씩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나시는 분이 아니라 아, 이 공동체 한가운데서 약속의 땅으로 가는 길에서 백성이 겪을 온갖 아, 혼란과 또 역경 가운데 백성 중에 함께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막의 주된 요점, 요점은 여호와 하나님이 성막 안에 그저 머무시는 분이 아니라 이 성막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 중에 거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과 이 장에서 삼십사 장까지는 금송아지 우상 숭배 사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후에도 성막 건설은 계속됩니다. 이것을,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요, <clears throat> 아, 그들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 후에 피할 길을, 살 길을 여시고 여전히 그들 가운데 거하시면서 그들을 회복하시고 또 보호하시고 그 여정 중에 복을 베푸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막은 이 하나님의 임재, 임재에 대해서 가시적이고 구체적이며 또 아름다운 방식으로 어, 나타내는 하나님의 상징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시는 일 중에, 일 중에는 이 특정한 민족을 통해서 다시금 온 세상을 회복시켜 가시려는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베푸시고요, 그들이 온 인류를 향해 참된 인간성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살도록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백성 안에서 그분은 세상을 살리는 일을 새롭게 시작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악에 예속된, 음, 세상으로 침투해가는 하나님의 전초기지였습니다. 선교학자 데이비드 제이 보시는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교회의 주된 사명은 새로운 피조물답게 존재하는 데 있다. 교회가, 이 교회 공동체가 복음으로 변화된 삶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면서 이를 통해 아, 그리스도 안에서 온 세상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통치를 생생히 드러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평화와 진리와 정의를 추구하고 서로 사랑할 때 이웃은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진정한 인간됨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장막, 아, 장막 안에는 성소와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 성소 안에 있는 세 가지 성구가 있는데요. 그것은 분향단과 또, 어, 분향단과 등잔대와 떡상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진설, 진설병을 차려놓은 상의 크기는 이 넓이가 구십 센티미터였고요. 폭이 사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어, 높이가 칠십 센티미터였습니다. 재료는 조각목으로 만들어졌고요. 이 조각목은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낮고 천한 몸으로 세상에 오실 것을 예표하고 계십니다. 이 조각목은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사용했던 그 비싸고 화려한 백향목이 아니라 그저 비싸지도 않고 특별하지도 않은 그저, 어, 평범하고 흔하고 보잘것없는 나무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낮고 천한 모습이지만 또 부족한 모습이지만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올 때 그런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진설병에 대해서 레위기 이십사 장 오 절에서 구 절에서 구 절에 이 진설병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요, 아, 고운 가루를 사용해서 떡을 만들도록, 어, 지시하고 있고요. 이 한 개의 떡은, 어, 십분의 이 에바를 사용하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한 에바가 이십이 리터이고요. 십분의 이 에바는 사 점 사 리터로서 이 한 개의 떡을 통해서 사오십 명이 먹을 수 있게, 에, 되어 있고요.
어, 또 열두 개의 떡을 만들게 되어 있으니까 사오백 명 이상이 먹을 수 있는 떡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매 안식일마다 새로운 떡, 떡을 진설해야 했기 때문에 어, 매우 이것은 시간과 정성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이 고운 가루는요, 특별히 곡식이 분쇄되어서 만들어집니다. 자신의 희생과 또 헌신을 통해서 주님께 제물로 예, 바쳐집니다. 그러므로 진설병은 성도들 자신의 희생과 헌신을 의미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그 희생 제물이 죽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아, 조지 뮬러에게 평생 꾸준히 변함없이 봉사하는 삶을 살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인가 물었을 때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나는 어느 날 죽음을 맛보았습니다. 나는 조지 뮬러에 대해서 죽었고, 그의 의견에 대해서 죽었고, 그의 선택에 대해서 죽었고, 그가 좋아하는 것에 대하여 죽었고, 그의 의지에 대하여 죽었고, 세상에 대하여 죽었고, 세상의 칭찬과 책망에 대하여 죽었고, 심지어 내 친구나 내 형제, 형제들의 칭찬이나 책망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그때부터 나는 하나님께 인정받기만을 힘씁니다. 떡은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바로 그 예수님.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살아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 오늘 내가 죽어질 때 희생헌신의 삶을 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서 바로 예수님이 드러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등잔대입니다. 제사장들이 이 성소 안에서 일할 때 오직 이 등잔대의 빛을 통해서만 섬길 수가 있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바로 이 빛은 숨겨진 죄악을 드러내시며 어두운 마음을 밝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도 이 빛을 반영해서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을 밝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로 이 등잔대는 어두운 세상에 하나님을 알게 하는 빛이 되어야 할 교회의, 교회를 상징합니다.
또한 이 등잔대는 금으로 만들어졌고요. 한 덩어리의 금을 쳐서 만들라고 바로 예수님의 고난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으로 이루어진 그 빛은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통과한 사람이 세상을 빛으로 비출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이 하는 가장 큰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육신이 죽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등잔대의 등불이 또한 상징하는 것은요, 바로 성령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빛을 비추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성령의 은혜입니다. 이 성령의 은혜가 없이는 세상의 빛을 비추고자 하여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은혜는 누가 받을 수 있습니까? 바로 자기 자아가 죽어진 사람, 그리스도 안에서 죽어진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성령이 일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희생과 헌신의 삶으로 세상을, 세상의 빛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성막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죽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나를 통해서 정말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흘러가는 세상의 빛을, 빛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